거대한 왕국 이집트. 사백삼십 년간 조상대대로 살아왔던 그곳을 박차고 나온다는 것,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노예 신분으로는 더더욱 그랬을 테고요. 어렵게 어렵게 이집트를 빠져나와 앞만 향해 달려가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나 그들을 맞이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홍해였습니다. 홍해. 역삼각형 모양의 시내반도를 감싸면서 아래로 길게 이어지는 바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맞닥뜨렸던 홍해의 정확한 지점은 알 수 없지만 추측컨대 현재 홍해의 좌측 상단인 수에즈 운하 근처에 어디쯤으로 보고 있습니다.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직접 가르셨던 홍해. 얼마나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가슴을 졸이며 그것을 통과했을까. 하지만 우리 순례객들은 버스를 타고 편안하게 그곳을 건넜습니다. 같은 홍해를 건넜지만 그 감동은 전혀 달랐겠죠. 우리는 홍해를 건너서 가장 아름다운 홍해의 모습을 만끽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아, 지금 제 뒤에는 홍해가 있습니다. 물론 이 홍해는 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넜던 그 홍해는 아닙니다. 여긴 지금 휴양지가 되어 있고요. 아, 이집트와 요르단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 휴양지로 사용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 출애굽에서 아, 홍해를 건너왔습니다. 홍해 건넌 모습처럼 보이나요? 아, 이제 또 광야에서 한참의 시간들을 아, 보내야 되는데 모세가 홍해를 건넜을 때 그는 얼마나 기뻤는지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에 나와 있는 이야기죠. 아, 마치 아버지가, 아, 아들이 아버지를 자랑하듯이 그렇게 하나님을 자랑하는 기뻐하는 모습들을 상상하며 아, 오늘 또 말씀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홍해를 건너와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 홍해를 건넌 사람과 홍해를 건너지 못한 사람.
홍해를 건너지 못한 사람에게는 홍해를 건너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홍해를 건넌 사람들에게는 홍해를 건너서의 삶이 있죠. 홍해를 건넌다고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홍해를 건너고 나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출애굽 여정이 광야에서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홍해를 건너서 모세와 함께 광야를 방황하지만 때로 괴로움과 어려움들을 지나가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 길을 지나갑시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그들은 더 이상 애굽의 노예가 아닙니다. 그들은 홍해를 가르신 위대한 능력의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가로막힌 홍해의 두려움을 압도하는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 그것을 경험한 감격과 그 기쁨으로 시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여행. 앞으로 그들 앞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